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이천칠 년 펴낸 소박한 최초의 디카시 론집 디카시를 말한다라는 책에서 다룬 주요한 논점들을 다시 짚어보고 있습니다. 이천사 년 시월 이십구일 인터넷 한국문학 도서관 저희 서재에서 에스케이알이라는 아이디를 쓰는 분과 디카시 토론을 한 바 있습니다. 에스케이알님은 저와 토론을 마무리하면서 디카시에 대해 아주 긍정적인 생각을 말했는데요. 그걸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카시의 미학이 날시성에 있고 극순간성의 미학이라는 것은 좋은 발상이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단순성, 여백성의 미학을 추구하는 것도 좋은 발상이란 생각입니다. 부디 좋은 결과가 있으시길 바라며 더욱 발전된 시학으로 정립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좋은 답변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듯 에스케이알님과의 토론은 해피엔드로 끝났습니다. 그 토론은 제가 디카시를 처음 말하고서 육 개월 만에 이루어졌는데요. 그리고 지금 십육 년이 지났습니다. 토론 당시 디카시의 미학으로 거론됐던 날시성, 극순간성, 단순성, 여백성 등은 지금 디카시의 요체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어산 시인이 오늘 뉴제주일보 디카시 관련 칼럼에서 이렇게 지적했습니다. 디카시는 문자로만 표현되던 시를 사물에서 포착한 순간적인 영상과 오행 이내의 짧은 시적 언술을 결합해 에스엔에스 등으로 실시간 소통할 수 있는, 누구나 찍고 쓸 수 있는 디지털 시대에 최적화된 시다. 전통의 시가 클래식한 노래라면 디카시는 문학의 트롯 같다. 그리고 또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디카시는 순간 포착된 시적 영상 그리고 순간 떠오르는 시적 감성을 실시간 일대일로 결합하는 방식을 택함으로써 디지털 시대 문학의 한 갈래가 되기에 충분했다. 이어산 시인의 칼럼에서 주목해야 할 점은 전통의 시가 클래식한 노래라면 디카시는 문학의 트롯 같다는 비유도 그렇지만 무엇보다 디카시는 순간 포착된 시적 영상 그리고 순간 떠오르는 시적 감성을 실시간 일대일로 결합하는 방식을 택함으로써 디지털 시대 문학의 한 갈래가 되기에 충분했다는 지적입니다.
이어산 시인은 디카시에 대해서 아주 정확한 인식을 하고 있고 이를 바탕으로 알기 쉽게 디카시 개념을 풀어내었습니다. 이는 에스케이알님과 토론에서 드러난 날씨성, 극순간성, 단순성, 여백성 등이 디카시의 요체임을, 즉 디카시의 미학을 이루는 중요한 구성 성분임을 실증하는 것이라고 해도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디카시론 모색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